양이들의 쭈니!
쭈니.
양엄마!
오늘은 피기 겨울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얼마 전에 피기 북2 챕터 4를 찍었었는데 이번에 겨울 업데이트가 돼서 또 영상을 찍게 됐어요.
쿵. 아, 이게 뭐지? 척. 아, 으아.
빠밤. 겜양이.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예, 이제 선물 주러 가자.
선물 저희가 찾아서 줘야 돼요. 여기 노란색 선물.
얼음 여기, 뭐야? 여기 미로인가?
네, 미로 같은.
당근하고 보라색 있었어.
당근. 오, 양엄마, 양엄마. 흰색 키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저기 흰색 키가 있는데
어디에?
흰색 키 찾아야 돼요. 일단은 삽, 삽, 삽. 삽이 필요해요, 양엄마.
삽 어디 있어?
오두막에 삽이 있어요.
오두막에 삽 있어?
네, 그 오두막 큰데, 큰데, 큰데.
큰데?
저희 원래 스폰됐던데. 그쪽 트리 있는 방인가? 없는 방인가? 모르겠어요. 어디 있었는데. 일단은 여기 펜싱검을 찾았고. 빨리빨리 선물을 준비해야 돼.
삽이 여기 있었네.
선물을 빨리 준비해야 돼. 5분에 4분 30초인가?
삽을 파자. 책 나왔다.
시간이 별로 없다고.
울타리. 울타리 있는데 책 나왔어?
네. 책이요?
책.
나요.
숲속엔 아무것도 없고, 미로 옆에 거기.
빨리빨리 선물 준비해야 돼요, 야금마. 저 보라색 선물, 이건 누구 거지?
여기 오두막 3개짜리에 그거 있어.
<laughs>
그 승희가 그거 먹었어, 로봇. <laughs>
로보트! 승희! 로보트는 풀숲 미로에 있어, 풀숲 미로.
풀속 미로에 가야 돼. 미로 있지, 바로 옆에.
아,
미로에 갈색깔 선물 상자에 넣어서 주면 돼. 선물 상자를.
트리 앞에 갖고 와서 주면 돼.
있다!
이다 갔습니다.
이거 미미 선물. 미미 선물 챙겼어요, 미미. 이제 미미 선물은 됐고, 다음 선물은 또 뭐 있지?
저도 선물이에요.
승희 선물 들고 있잖아. 오두막에 있는 트리 있지, 우리가 나타난 곳.
승희, 그쪽 들어가요.
거기 주면 돼.
승희 피기 엄청 잘하는데.
응?
오, 흰색 키 찾았다.
당근은 누구더라?
당근 흰색 키 열면 안 돼요.
빨리 흰색 키 열어주세요.
내가 줬어요, 이거.
제가 가고 있어요. 누구 선물 준 거야? 아, 지지? 아니, 조지, 조지, 조지. 조지 선물 줬네.
이제 포니 선물은 양엄마가.
예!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 그 제레피 선물인가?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마지막 선물 제레피 기다려!
어디 있던데?
내가 간다!
어디 있었어?
50초 남았어! 미로, 풀숲 미로에 있었어요. 이야, 기다려! 내가 간다! 제레피!
<laughs>
넣었다! 됐다! 가자!
오, 30초 남았어.
제레피, 너의 선물은 못 줄 것 같아.
승희도 어서 와. 트리 있는 대로.
<laughs>
<laughs>
테라피가 뭐야?
됐다!
테라피.
이 얼음 피기를 얻었는데요. 장착을 하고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375 로벅스로, 5 피기 달러로 살 수 있는 게 있어요. 일단은 사슴 피기가 한 명 있는데요.
메인 대사. 루돌프 피기.
로돌프 피기. 오, 스킨이 뭐 냉기가 흐르는 건가? 차가운 냉기가 흐르는 건가?
에사 피기. 에사 피기가 됐어.
아, 물인 줄 알았는데 멀리서 볼 때 이거 눈꽃 같은 게 샤라라라 내려오고 있어요.
승희는 에사 피기가 되었습니다.
걷는데 무슨 소리가 신기해요.
때리는 거는
뭔가 눈 밟는 소리랑 얼음이 부딪히는 그런 소리?
눈 사박사박? 우리 때리는 거 어떻게 때리는지 보자.
네. 오, 이러니까 한번 썸네일 찍어야겠어요, 여기.
나 여기 있어.
썸네일 딱.
썸네일 딱.
눈 도가니 눈치다! 이렇게 죽이는 모션까지 살펴봤어요. 승희 짱이야! 완전 잘 피하는데?
와, 진짜 잘해, 승희.
<laughs> 그러면 이제 그 사슴도 알아봐야겠죠? 양엄마 사슴 구입해주세요.
나 사슴 사는 거야?
네.
내 돈 375.
<laughs> 엄청 비싸요, 이 사슴도.
샀다, 샀다.
자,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서 양엄마가 피기. 이제 양엄마 스킨, 그거 사슴, 루돌프 사슴 스킨을 한번 보러 가봅시다.
루돌프 코가 안 빨개.
코 빨간데요? 코 빨가고.
아니, 코 반짝반짝 빛이 안 나.
그리고 뭐 종소리가 들려요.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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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종소리 들리지? 빛이 나. 뿔하고 눈하고 빛나.
네. 여기 이거 초록색 눈도 초록색이다가 빛이 나는데요. 오! 오! 뭐지? 막대사탕으로 돌려서 찌르는데요?
막대사탕이 엄청 무서워졌어.
죽여보세요.
이제 준이 차례야.
오! 오! <laughs>
소리는 왜 이래? 소인가? <laughs>
소소리가 나요. 자, 오늘은 이렇게 피기 윈터 홀리데이 그 챕터가 나와가지고 한번 해봤는데요. 스토리가 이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 이벤트.
지지가 죽었었는데 그냥 이벤트로 스토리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운 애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탈출하는 공략도 좀 알려드렸는데요. 엔딩도 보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양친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나 행복한 크리스마스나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양파
안녕.
안녕.
쿠키 영상!
쿠키 영상.
영상.
예예 양엄마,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인데 승희 괴물이 나타나가지고 저희 파티를 마칠 거래요.
어떡해. 크리스마스 날에 악몽인가?
도망쳐야 돼요. 지지, 포니, 친구들아 버리고 갈게. <laughs> 미안해. 펜싱검 있잖아요. 펜싱검을 챙겨서 승희를 때려 무찔러요.
나는 삽으로 승희를 때려야 되겠어.
<laughs> 삽으로 찔러요.
<laughs>
꽉꽉.
야, 내가 왔다, 왔다.
펜싱검.
어떡해.
펜싱검 싱싱.
<laughs> 나 삽 어딨어?
싱싱. 삽은 집에 있잖아요. 빨리 챙겨와요.
아, 집이 있구나.
나 엄청 무서운 도끼 들고 있다고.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살려줘.
양엄마 죽이고 간다.
삽으로
양엄마.
삽 여기 있다.
제가 먼저, 아니 양엄마가 먼저 삽으로 공격해봐요.
양엄마 통과한다. 난
저기 온다.
승희 덤벼라.
저쪽 온다. 저쪽 온다. 저쪽 온다. 양엄마 돌격. 양엄마 가라.
덤벼라 승희.
오! <laughs> 안돼 양엄마.
이제 넌
못 올라오지롱 너는.